아, 여기 있네. 여기 집에 있네.
벙커, 벙커 색깔하세요. 자, 하나 더, 하나 더. 박스 뒤에. 저 위인 새끼가 고춧가루.
밑에 한 마리, 밑에 한 마리.
저 위인 새끼, 위인 새끼.
아, 뭐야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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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그냥 끝내, 빨리. 끝내는 게 나아 그냥.
같이 가자. 이 새끼야.
나이스!
<laughs> 한 와, 화면만 돌리면 있네.
있어. 또 이쪽 가봐. 또 있잖아.
하나 기절.
저 밑에 발소리 나는데?
나이스! 하나 더 있어요. 이거 내, 내 팀이 네 명이었어.
한 마리 더 있어, 상태야.
어, 저 새끼 봤어?
집안에, 집안에. 됐어, 됐어. 아, 나 열일곱 발 남았어. 이 새끼야. 형님 사시죠?
아.
아이고.
와! 와!
야, 장전병 제대로다.
짜릿짜릿하다.
아, 뺐다.
벙커 위에 있어?
들어와, 들어와. 안 돼.
차, 가사.
하나 기절. 새끼야. 새끼야. 이게 배그야. 새끼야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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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차.
얘는 제가 잡아볼게요. 얘는 잡았어요. 옥상에 있는 놈만 남았어. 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 새끼 뛰어 내려오고 지랄이야. 벡터 들고 뒤질라고. 예. 얘는 잡고.
아니야. 일단 나도 같이 돌게.
나 큰일 났다. 여섯 발. 하나 잡고. 어? 하나 더 있어. 천천히 하세요, 형님.
최담벼락.
응.
어.
하나 더.
아이씨. 앞에.
응.
아!
에이, 저 새끼.
나이스.
오른, 오른쪽에, 오른쪽에 떨어지.
음.
아.
네. 마무리 하세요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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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예.
어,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오네.
아, 저기, 저기, 뛴다, 뛴다.
남자네, 남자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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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<laughs> 형님, 죄송. 아, 쏘는데 갑자기, 그,
남자네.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아, 아, 싸, 싸, 싸.
한 번 더 와야 돼.
좀 쏠게요. 하나 기절.
나이스. 한 마리 더.
하나 크게, 크게 돈다, 형님, 왼쪽으로.
나, 형님 나오셔야 돼. 터져, 터져.
이거 붙여 있어. 하나 기절.
아니야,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
얘는 다 잡았어, 얘는 다 잡았어, 형님.
저 새끼 죽었나?
얘는 다 잡았어, 예. 아, 내 앞에 와. 하나 잡고.
아니야, 아니야.
가야지 뭐.
얘 자기장 묻혀, 형님. 나이스!
아.
지도상 맨 왼쪽 끝에. 새끼야. 뒤질라고, 이 새끼. 음료수 봐라. 얘 대탈에다가 막 거, 어마어마하다, 이 아이템. 이따 앞에 온다. 하나, 둘, 셋! 됐다. 저 동점. 저 보급이에요. 네, 친구 있을 것 같은데.
그래. 친구 하나 더 있어.
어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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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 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, 죽였어. 간다. 백, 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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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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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됐어, 됐어. 뭐, 머리 위에, 형님, 머리 위에. 하나 기절. 둘, 둘 다운, 다 다운. 하나 남았어, 하나.
잠깐만.
마지막 하나.
저, 저쪽 뒤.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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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
됐어, 됐어. 누가 쏜다.
에이씨, 건물.
응, 잡았어, 잡았어, 형님. 새끼야, 벡터야.
나이스.
잠깐만. 백이십 집에 나온다. 오케이, 오케이.
또 치킨이야?
나이스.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하나 더. 잡고.
응, 아, 이거 한 마리 남았네.
언덕, 언덕 빨간 거.
아.
언덕 위에. 딱, 딱.
와, 잠깐만.
아, 형님 진짜 나이스다.
어, 뭐야. 아니, 마지막 없구나.
아, 죽어버린다, 우리 진짜.
맞아.
고고고!
여기 붙었네, 이쪽에도.
아, 기, 아, 기절.
어, 나이스.
아이씨, 목 맞았어.
어, 잘, 어, 뭐야.
아,
아, 진짜.
아, 또 있었네, 여기.
아, 형님 죄송해요. 제가 늦었어. 아, 씨, 모가지가 맞았어.
가방.
한 번만 봐. 한 번만 봐. 그렇지.
죄송해요. 아, 나 씨발, 저 만두를 전자레인지.
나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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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
아,
총이 없어, 정확하다. 아,
에, 그 코너로 들어가, 코너로 들어가. 나 째고 있어, 형님. 코너로 들어가. 하나 다운. 코너로 들어가, 형님.
뒤로 뛴다.
살리러 가세요, 살리러 가세요.
뒤로 뛴다, 뒤로 뛴다.
예.
갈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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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하나 죽여버렸어. 살리러 가, 살리러 가.
그 안에 하나, 그 안에 하나 있어.
내가 보고 있어, 형님. 두 명 다운. 살리러 가, 그냥. 나 보, 내가 보고 있어.
나이스.
쟤네 못 나와.
사장님 커버.
예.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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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이쪽 끝, 이쪽 끝.
조심해.
이제 하이마 막 연막이 떼거지. 새끼야. 연막이 떼거지.
우와.
쟤도 개피. 하, 마지막 하나. 여, 화염병 있는데.
뭐야, 여기도 있는데?
아니, 하나 남았어, 형님.
저요, 저, 저요.
아니야, 두 명인데.
이 새끼야. 여기 있어요. 지금, 지금 죽인 데 있어요. 마지막 하나. 예.
아 그래?
예.
하나, 지금 다섯 명이잖아.
올라가자, 몰러 가자.
예.
아, 두 명이지.
나이스! 아.
아, 떴다.
지려버렸다.